이천십이 년 구월 삼 일 그날이 주일이었는데 다음날 이제 Labor Day니까 long weekend였죠. 그때 오바마 대통령이 우리 톨리도에 방문했습니다. 우리 바로 옆에 길이 밴크로프트 길이죠. 밴크로프트 길에 있는 어, Rick's City Diner, 거기에서 오전 열한 시에 아침을 이제 자시고 또 오후에는 바로 옆에 있는 이 Scott High School, Scott High School에서 그날 선거가 다가오니까 그거에 대한 연설을 하려고 모였지요. 그때 long weekend였기 때문에 사실 그 City Diner 쉬는 날이었다고 그래요. 근데 대통령이 오겠다는데 그래서 그 집에서 밥을 먹겠다니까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이분이 문을 열지요. 그리고 학생들이어서도 그랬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학교 가기 싫어하는데 대통령이 그날 Scott High School에 주일날 온다니까 학생들, 초청된 학생들 기뻐하는 마음으로 야, 대통령이 많고 많은 학교 중에 톨리도도 오고 우리 학교로 오는구나 흥분한 그날이죠. 이렇게 다 가까운 데 있었는데 대통령이 그날 우리 교회에서 한 오 분 거리인데 아, 그날이 주일이었기 때문에 정확한 시간 열한 시여서 아마 우리를 초청하지 않은 이유가 <laughs> 그래서 시간도 그 시간대면 다 많은 사람들이 집에 있거나 교회 갈 시간이니까 안전을 위해서 그 열한 시를 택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고요. 다 끝나고 나서, 다 톨리도 끝나고 나서, 떠나고 나서 아, 대통령이 여기 왔었구나, 그렇게 이제 알게 되죠. 만약에 알게 됐다. 여러분이 만약에 열한 시에 여기 오 분 거리에 있는 시티 다이너에서, Rick's City Diner에서 대통령 오라 그랬어요. 근데 똑같은 시간에 교회 열한 시에 <laughs> 예배에 있었습니다. 아, 참 골치 아프죠. 어디를 가야 되는가? 우리가 대통령이 왔다 그럼 흥분할 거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똑같은 모습이 왕이신 예수님이 오늘 예수, 어, 예루살렘에 오시는 그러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시에 마치 귀빈들이, 연예인들이 오면은 레드카펫을 쫙 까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자기가 입던 그 겉옷을 예수님 가신 길에 깔고 주변에 있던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나무 가지 꺾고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외치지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오늘 찬양대가 하신 것처럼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왕, 이스라엘 왕이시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 예수님 왕 아니시죠. 이스라엘의 왕족 아니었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사람을 보고 사람들이 예루살렘 그 수도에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여 했으면 사실 예수님한테 되게 불안한 소식들이죠. 예수님을 위험하게 하는 소식이었습니다. 왜 그래요? 왕도 아닌 사람을 왕이라고 하니까 이건 민란이 일어날 조짐이었습니다. 그러한 실제 예가 예수님 오늘 사건 바로 전에 약 삼십삼 년 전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 그러지요. 동방에서 박사들이 왔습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예루살렘의 왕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별을 보고 왔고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 했을 때 헤롯 왕과 온 유대가 예루살렘이 다 소동했다. 그거 질투심 느껴서 헤롯 왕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두 살 미만의 남자들 다 죽이는 그러한 사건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왕이다 큰 소리로 외치는 거 예수님한테 아주 불길한, 불행한 한 죽음으로 결국은 이어지지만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지요. 예수님 단 한 번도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불러주기 시작했지요. 예수님 태어나신 것도 이스라엘, 예루살렘 수도도 아니었고 예수님 왕족도 아니었고요. 갈릴리라는 가장 북쪽 지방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시죠. 그런데 어, 예수님께서 무언가 달랐는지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 아, 쟤는 왕이 될 사람이야. 사람들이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냥 평범한, 평범한 이스라엘 촌 동네 사람으로 살지요. 심지어 그곳 예루살렘 갈릴리 지역에서 북쪽 지방 갈릴리에게서 무슨 선한 것이 났겠느냐 하고 사람들이 얘기할 정도로 그냥 평범한 지역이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김한유 목사님, 아, 설교를 들었는데 목사님 말씀에 본인도 어디서 들었다고 하는데 예수님이 아마 한국 사람일 것이다 라는 추측을 사람들이 한다고 그래요. 들어보셨나요? 예수님이 한국 사람일 것이다. 세 가지 이유가 있지요. 첫 번째, 나이가 서른이 되도록 결혼하지 않고 엄마가 해주는 밥을 집에서 먹고 산다. 두 번째, 변변치 않은 또 일도 안 하고 일은 이제 포기하고서 친구들하고 열두 명 친구들하고 떼거지로 몰려다닌다. 놀 생각만 한다. 이렇게 남들이 보기에는 능력 없는 아들인 것 같아도 세 번째 이유, 어머니는 그를 마치 하나님처럼 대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닐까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예수님 그만큼 평범했다라는 얘기죠. 이러한 평범한 예수님이 나이 서른이 되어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인류 구원의 역사를 서른 살에 시작하시지요. 우선 고향인 나사렛에서 시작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믿질 않지요. 이런 평범한 애가 이게 지금 뭐 하는 건가? 그래서 고향을 떠나서 가장 큰 동네 근처에 가버나움을 예수님의 제이의 고향으로 삼고 거기서 많은 기적을 일으키시고 병자들을 또 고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칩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주변 소문을 타고 소문을 타고 가고 가고 하지요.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이셨다, 사천 명을 먹이셨다, 이러한 놀라운 소식들이 끝내는 예루살렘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사람들이 왕을 기다리죠. 로마의 복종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왕을 기다리게 됩니다. 미국에는 사 년마다 대통령 선거 있죠. 내년 이천십육 년도에 어, 버락 오바마 대통령 이 기 임기 끝나고 새로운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의 취향을 모르기 때문에 혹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오바마 대통령에 대해서 나쁘게 혹여나 얘기해도 오, 오바마 대통령 좋아하시는 분 저랑 악감정 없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공화당 사람들. 그런데 최근에, 음, 새 대통령 됐으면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 대통령이 누가 될까 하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요. 오바마 케어다, 뭐 임금이 안 좋다, 직장이 안 좋다 해서 새로운 대통령을 많이 찾는데 최근에 아까 한 삼 주 전에, 이, 삼 주 전에 오, 어, 공화당에서 우리가 누가 내면 정권을 탈취할 수 있을까 해서 했죠. 서베이를 했는데 닥터 벤 칼슨이라는 사람이 됐습니다. 이 사람 호감도가 또 지금 현재 유력한 민주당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전 대통령 부인 힐러리 클린턴보다 더 앞서 있지요. 벤 칼슨 들어보셨어요? 벤 칼슨, 닥터 벤 칼슨. 이 사람이, 어, 존스 홉킨스 지금 neurosurgeon인데요. 신경 전문의, 이제 곧 은퇴, 아, 아마 은퇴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디트로이트에서 태어난 흑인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태어났지요. 어머니가 십삼 세 때, 어머니가 열세 살 때 자기보다 열다섯 많은 스물여덟의 아, 남자하고 결혼합니다. 어머니가 글을 못 읽어요. <laughs> 읽을지도 몰라요. 쓸지도 더 모르죠. 읽지도 모르면서 아이들을 이제 키우게 되다가 벤 칼슨이 여덟 살 때 어머니가 아버지랑 이제 이혼하고 엄마 밑에서 두 아들이 형과 벤 칼슨이 같이 자라게 됩니다.
보스턴으로 이제 누나네 언니네 집으로, 아, 이 어머니 언니네 집에서 같이 이제 같이 살면서 험한 지역에서 살게 되는데, 글도 모르는 어머니인데, 글도 읽을 줄 모르는 어머니인데 아이들을 교육을 시켜서 그 험한 보스턴 지역에서 안 좋은 흑인 지역에서 아이들을 교육을 시켜서, 어, 벤이, 어, 자, 어, 예일대학교에 가게 되고 University Michigan에서 의대 졸업을 하고 존스 홉킨스에서 이제 신경 전문의로 일을 하다가 이 사람을 유명하게 만든 사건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태어난 쌍둥이 아이, 머리와 머리가 두 개가 붙은 그 쌍둥이 아이를 뇌를 절제하는 성공적인 수술을 이제 처음으로 시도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겸손한 삶에 대해서 이제 최근에 아, 특별히 기독교에서 책도 많이 나왔고 영화 Gifted Hands라는 책, 어, 영화도 나왔고요. 책도 나왔고 하지요. 그리고 작년에 국가 조찬 기도에서 닥터, 어, 대통령 옆에 있는데 그날 연, 기조 연설하면서 이 사람이 우리의 장래에 대통령감이구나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처럼 상황이 안 좋으면 사람들이 새로운 왕, 새로운 지도자를 찾지요. 예수님 당시에 로마 폭정에 있던 그러한 사람들이 새로운 왕, 새로운 왕. 근데 들리는 소문에 예수다. 거저 주지요? 거저 고쳐주지요? 능력이지요. 예수가 우리의 왕이다 하면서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다, 예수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어서 알게 되었습니다. 소문을 들어서. 누군가 입에서 그 예수의 소문을 듣고 우리도 예수님을 알게 되었지요. 요즘 물건을 팔 때 최고로 좋은 방법이 뭘까요? 물론 선전을 해야 되는데 최고로 좋은 선전 방법 혹시 뭔지 아세요? 집에 있다 보면 갑자기 여섯 시, 일곱 시 사이에 저녁에 전화 오지요. 그럼 대충 우린 알아요. 아, 이거 뭐 선전하려는가 보다. 그럼 듣고 싶지 않아서 아예 전화도 안 받기도 하지요. 혹여나 또 이제 우편물도 엄청나게 많은 정크메일이라고 그러죠. 이런 선전문이 다 옵니다. 여러분 오는 정크메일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보시는 분 있으세요? 없어요. 우리 아 이거 보기도 전에 버리죠. 이처럼 이런 정크메일이나 전화로 물건을 팔 때 아, 성공했다라는 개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야, 이런 소식지나 전화를 했을 때 몇 개를 팔아야 이 상품이 성공했다라는 소리를 들을 것 같습니까?
천 개의, 천 번의 전화를 했을 때, 그리고 천 개의 이런 소식지, 상품지를 돌렸을 때 그걸 보고 들은 사람이 두 명이 샀다. 그러면 그건 성공했다라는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안 본다는 거예요. 그럼 최고로 좋은 소문은 뭐냐? 어떻게 내는 거냐? 입소문이죠. 경험해 본 사람이 입소문을 내는 겁니다. 야, 이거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 한번 써봐. 식당 저희 갔는데 정말 맛있더라. 한번 가봐. 하고 내가 경험한 사람이 주변의 친구들에게 친구들에게 입소문을 통해서 나면 그거 된다, 성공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 황홀하고 예수님을 환영했던 이유도 입소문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저 북쪽 갈릴리 지역에서 소문 나고 나고 나서 남쪽 수도 예루살렘까지 예수님과 오셨다. 예수가 오셨다 라는 거죠. 여러분이 경험한 예수님은 어떠한 예수님입니까? 내가 예수님하고 한번 경험해 보니까 예수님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 주변의 사람들 우리 소개해야죠. 야, 이거 치약, 이거 건강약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 부창해야 할 정도로 가서 한번 써봐, 써봐. 우리 그렇게도 하는데 우리가 경험한 예수님 얼마나 좋은 예수님이냐. 아니면 우리가 그만큼 예수님을 많이 경험하지 못했을지도 모르지요. 정말 내가 예수님을 경험했다. 예수님 해보세요. 예수님 만나보세요. 기도해보세요. 성경 읽으세요. 예수님 얼마나 좋은데요. 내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닥터 벤 칼슨의 어머니가 열세 살에 결혼해서 글도 못 읽으면서 이제 이혼하고 디트로이트에서 보스턴에 가서 언니네 집에서 같이 새들어 살면서 아이들을 키울 때 심한 우울증에 시달리죠. 그리고 걱정. 스물한 살밖에 안 됐는데 글도 모르죠. 그래서 걱정과 불안과 심한 우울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청소를 하면서 청-, 가, 가정집 청소부 하면서 아이들을 키웠는데 그분을 살린 것은 하나님이었다라고, 어, 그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는 친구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 뭐 어디 가서 도와달라고 해야 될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내게 지혜를 주셔서 어떻게 할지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만 이 사람이 의지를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지요. 여러분 가운데도 걱정과 근심, 불안 있는 분 있습니까? 소문으로만 들었던 벤 칼슨의 어머니가 이야기한 것처럼 글도 모르는 사람이 아이들을, 큰아이는 University of Michigan에, 둘째 벤은 예일 대학에 어떻게 보냈느냐. 어머니가 자기가 못 배운 한이 있기 때문에 독했죠. 테레비 일주일에 두 편만 봐라. 도서실 데려가가지고 책 두 권, 일주일에 두 권 보서 독후감 써라. 근데 애들은 몰랐어요. 엄마가 글을 모르는 거를. 독후감 써면 엄마가 맨날 하이라이터로 빨간 줄로 이거 틀렸고 이거 틀렸고 이거 틀렸네. 그래서 엄마가 글을 읽는지를 모르는지를 몰랐어요. 그렇게 어머니가 아이를 하나님 믿어가면서 키웠는데, 우리 주변에도 예수님 때문에 물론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 정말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더 힘들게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힘듦과 환난 속에서도 다 경험 지나고 나서 하나님 힘을 주시지요. 우리가 듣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 정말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의 소문은 좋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낙심하고 실패했을 때 저리 가! 하고 면박하시지 않으시지요. 너 또 넘어졌니? 너 또 실패했니? 그러지 않으시지요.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위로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여러분의 왕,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여러분의 왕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루살렘 성문을 들어가셨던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고 그들에게 들어가신 것처럼 오늘 예수님을 여러분 안에 모십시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다 모든 것을 멈추고 달려가서 겉옷 벗었고 나무를 가지를 꺾고 흔들며 환영했다 하지요. 여러분, 하루에 하루의 삶을 살다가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생각될 때, 그때가 언젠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을 할 때 너무너무 불안해요. 아, 이렇게 불안하지? 초조할 때. 그때가 예수님이 오신다. 여러분을 부르는 소리라 생각하시고 왕이신 예수님 오십시오. 왕이신 예수님 환영합니다. 하고 큰 소리로 외치세요. 그렇다고 정말 큰 소리로 외치면 주변에서 사람들이 왜 이래? 그러니까 속으로 큰 소리로 외치십시오. 기쁜 일이 일어났을 때, 아이가 뭐가 잘 되고 기쁜 일이 있을 때, 자랑하고 싶을 때 사람들한테 전화하고 전화하면서 자랑하기 전에 속으로 혼자 있으면 큰 소리로 왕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근데 들리는 소식들이 불안한 소식, 뭐 걱정들이 있을 때 그때가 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로 알고 예수님 어떡하면 좋아요. 예수님 어떡하면 좋아요. 화나고 싶고 불안해하고 싶고 짜증내고 싶을 때 그때가 예수님이 오시고 싶은 순간이죠. 예수님 어떡하면 좋아요. 예수님 왕이시지요? 예수님 왕이시지 않습니까? 나의 왕이신 예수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매일매일 순간순간 삼 초, 오 초 기도를 속으로 하시면 날마다 왕이신 예수님을 입으로 고백하시는 삶이 되죠. 그러면 흥분할 때, 짜증나고 화날 때 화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그게 이제 주변에 예수님을 전하는 귀한 입소문이 되고 예수님을 전파하게 됩니다. 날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왕으로 환영하는 삶을 살 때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을 사람들이 두 손 들고 가지 찢고 환영했던 것처럼 언젠가 여러분과 저가 우리 모두가 새 예루살렘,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에 갈 때 왕이신 하나님 아들 예수님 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대통령 톨리도 왔을 때 환영했던 그 인파보다 더 크게, 북한에서는 지도자가 한번 딱 나타나면 사람들 막 보셨죠? 우리 실신하고 침 흘리고 울면서 하는 그러한 것보다 더 크게 왕이신 하나님을 새 예루살렘에서 왕이신 하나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크게 외치는 환영하는 그날을 사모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왕 중의 왕이시며 만왕의 왕이신 임금 가운데 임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아침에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러 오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죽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입술로 고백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에 짜증날 때도 걱정과 불안이 있을 때도 왕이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문제를 해결하시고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이러한 입술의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있다가 천국에 가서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 만나는 귀한 은혜를 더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침에 우리 광고 말씀드리죠. 이제 한, 어, 한국에 또 출타하셨다가 돌아오신 많은 분들이 있는데 낮 점심 시간에.